파워축구! 구독으로 가장 빠르게 파워축구를 만나보세요. 다음 라운드 경기 찍어주시면 그 경기 분석합니다. 파워축구. 예, 대전입니다. 어, 선두 안양을 원정에서 잡아냈습니다. 이 대 일 승리를 거뒀고 오 위 아직 승격권에서 멀어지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정신 차려야 되고, 부산은 안산에게 사 대 영 화력 시범식 교육 보이면서 와, 페레즈 감독의 공격 축구는 계속됩니다. 오 위와 사 위의 대결. 예, 대전 같은 경우는 일단 두 경기 만에 승리를 거뒀고, 일단 코비 브라이언트 mentality 동영상을 보면서 예, 뭐 어떻게 효과를 봤어요. 이민성 감독의 팀을 아주 재밌게 이끌고 있는데 부산에게 이 연패거든요. 어떻게 될지. 페레즈 감독 대단합니다. 대전 만나서 두 번 다 찐 누르고 최다 득점 일 위에요. 어, 대전 같은 경우는 득점력이 그래도 괜찮습니다. 일단 무득점 경기가 세 경기에 그쳤다는 점은 좋지만 반대로 수비가 불안해요. 클린시트 세 번밖에 안 되고 네 번의 연속 실점을 이어가고 있고, 부산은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일 실점만 허용할 정도로 공격의 팀 컬러에 맞췄는데 이제 수비도 안정적인 모습 보여주면서 과연 대전에게 강한 부산이 이번에도 승점을 따낼 수 있을지 기대를 모으는 부분입니다. 예, 두 번째 시즌 맞대결에서도 부산이 사 대 일로 이겼습니다. 뭐 원정에서는 이 대 일로 이기고 대전전 이 연승이고, 황준호 선수, 타블로 닮은 황준호 선수가 멀티골로 아주 맹활약을 펼쳤는데, 이때 대전 선수들이 골을 먹히자마자 뭐 서로 웃으면서 좀 장난적인 정신적인 부분이 질타를 받았어요. 리그 순위 변동을 보시면 대전은 어 사 위를 갔다가 삼 위를 갔다가 하지만 지금 오 위고, 이번 경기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 안양도 잡았잖아요. 이번에 이기면 이 위까지 어떻게 바라볼 수 있고, 부산도 중요한 경기입니다. 사 위, 오 위인 대결인 만큼 이번에 대전을 잡으면은 예, 이 위 가는 거예요. 의미 있는 넘버, 대전 구단은 네 명의 선수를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 보강했어. 마사, 민준영, 이문수, 그리고 여름 이적 시장 막판에 제주 공격수 공민현을 데려왔고, 에디뉴, 이슬찬, 이규로 선수와 작별을 했습니다. 부산 구단은 다섯 명의 선수를 보강했습니다. 주요 선수는 에드워즈, 헤나토, 김정민 선수 등이고, 김병호, 김동우, 강민수 선수 외 삼 인과 작별을 했습니다. 양팀 핫이슈입니다. 대전 삼 인방 이십일 라운드 베스트에 선정이 됐습니다. 박진섭 선제골, 박인혁 역전골. 안양 맞서 잘 싸운 이웅희는 수비로 활약을 하면서 세 명의 라운드 베스트가 나왔고, 박정희 선수가 프로통산 토-, 첫 멀티골을 잡아내면서 이십일 라운드 엠브이피가 됐습니다. 안병준은 이도움, 최필수는 무실점으로 베스트 선수에 선정이 됐네요. 이래서 승리가 중요한 겁니다. 승리를 해야지 이제 선수들의 가치도 오르는 거죠. 사기도 오르고.
최고의 플레이, 대전은 열아홉 번의 라운드 베스트, 한 번의 엠브이피 속에 박진섭 선수가 다섯 번의 엠, 라운드 베스트를 차지했고, 뭐 대전에서만 백 경기 뛸 정도로 정말 대전 정신의 정말 상징과 같은 그 선수입니다. 실력이 뒷받침 안 되면 안 되고, 부산은 서른네 번의 라운드 베스트, 네 번의 엠브이피 속에 안병준 선수 대단합니다. 리그 씹어먹고 있잖아요. 라운드 베스트 칠 회, 엠브이피 이 회입니다. 안병준 선수 K리그 투에선 적수가 없습니다. 공격 포인트 탑쓰리를 보시면 박인혁 선수 여덟 개, 박진섭 일곱 개, 이현식 선수가 여섯 개입니다. 어, 대전은 뭐 고른 선수들이 이제 활약을 해주는 점이 좋고, 아, 부산은 안병준 미쳤습니다. 열여덟 개, 이제 이십 개도 목전에 두고 있고, 박정인 선수도 예, 두 번째 팀 내 두 번째 위치로 여덟 개 공격 포인트 잡아내고, 이상헌 선수도 다섯 개로 예, 지원 사격에 나서고 있죠. 공격 대 공격 진짜 맞불을 놓을 것 같습니다. 최다 출장자 탑텐을 보시면 대전은 김민덕, 박진섭, 이현식, 서영재, 이종현 선수 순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이종현 선수의 활약이 굉장히 좋죠. 부산은 안병준 선수, 아, 뭐 대단합니다. 공격 포인트 생산도 잘하는데 자기 관리도 철저하고, 황준호, 최준, 최필수, 박민규 선수 순으로 뒤를 잇고 있는 부산 아이파크입니다. 이 플레이어를 보시면 이종현 선수 프로 이 년차입니다. off the ball 상황에서 강점이고 강인한 체력으로 전후방 오가며 비벼주는 살림꾼 유형 선수고, 점점 경기력이 올라오고 있고 지난 안양전에서 정점의 경기력을 보였죠. 그리고 에드워즈 선수는 영국과 호주를 거친 호주 국적의 선수고 어머님이 싱가포르인이고 강민수의 등번호 사 번을 받았고 지난 안산전서 뛰어난 볼키핑 넓은 활동량을 통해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대전전은 이번이 첫 경기가 될 전망입니다. 그리고 알리바예프 대전 중원의 윤활유죠. 박진섭과 함께 대전의 중원을 이끌고 있고 이 두 선수 중에 한 명만 빠져도 티가 확 나요. 전형적인 박투박 미드필더고 패스에 능하고 몸싸움도 안 꺼려요. 괜히 우즈벡 현역 대표 아니고, 안병준 선수 북한 국대 부산의 핵입니다. 제공권과 몸싸움 포스트 플레이에 능하고 세밀한 볼 컨트롤과 스피드도 준수해요. 경기 성적이 모든 걸 얘기하죠. 대전전의 두 경기에서 첫 경기 도움, 두 번째 대결에서 골도 넣으며 대전에게 너무 무서운 존재. 양팀 예상 포메이션은 사삼삼 대 사오일로 나올 걸로 보입니다. 대전 같은 경우는 박진섭, 알리바예프, 이진현 선수의 삼각 트라이앵글 미드필더가 정말 이번 경기에 성패를 쥐고 있을 예정이고, 공격이 잘 되려면 이 세 선수가 잘 맞물려야 되고, 부산은 뭐 공격 축구 그 자체예요. 수비도 안정적으로 하고 있고, 어, 이번 경기에서 승점을 챙기면 이제 다시 상위권 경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놓칠 수 없는 경기입니다. 통산 맞대결 전적은 십구 승 십오 무 사십구 패로 무려 삼십 패 정도 더 딸려요, 대전이. 최근 열 경기 잘라도 일 승밖에 못했고, 대전이 부산전 마지막 승리한 게 이천십팔 시즌 이 대 일 승리였습니다.
과연 이번 경기 사 위 오 위 대결입니다. 진짜 공격 맞대결 누가 이길까요? 감사합니다. 파워축구!